안녕하세요. 벤츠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S클래스는요, 전차주가 손세차와 센터 관리로 관리 상태를 아주 아주 자부하는 차량이에요. S350 long body입니다. 350의 합리성과 long body의 뭔가 우아함, 편안함, 넓음 다 가지고 가는 S클래스의 욕심쟁이 S350 long body. 자, 이 차량 최초등록 2019년 9월 11일 2019년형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 1억 4,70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반값보다 더 감가가 됐어요. 6,300만 원입니다. 자, 보험 이력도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 심지어 제가 중고차 살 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휠 타이어거든요. 왜냐하면 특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트레드 많이 안 남아있으면 바로 돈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그런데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더라고요. 미쉐린 타이어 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3.0 V6 터보 가솔린 313마력에 49토크입니다. 후륜구동 차량이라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외관 깔끔한 거 보셨다면 이제 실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실내는요, 여러분 ambient light가 예쁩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체크하시고요. 룸미러 체크하시고요. 디스플레이 두 판 길게 연결된 모습, 우드와 가죽 조화를 이루는 스티어링 휠도 보세요. 동글동글 뱀풍구도 예쁘고요. 뱀풍구 주변에 링을 껴놨나 봐요. 요 링도 너무 예쁘네요. 자, 요렇게 해서 실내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 보고 계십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전차주가 되게 관리 잘해서 탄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 썬루프 외에도 반자율 시스템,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등 옵션은 뭐 S클래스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자, 350 long body 휘발유 차량입니다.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2열 공간입니다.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후석 모니터 없습니다. 그리고 B pillar 공조기 있고요. 전동 sunshade 있습니다. 통풍 시트는 없고 열선 시트 버튼 보이죠? 공조기 조절 버튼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워낙 깨끗하고요. 2열은 진짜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도 보고 오시죠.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벤츠 S350 long body 2019년 9월 11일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신차 출고 가격 1억 4,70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6,300만 원. 보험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관리했고요. 전차주분이 진짜 관리 잘했다고 한 번 더 강조해달라고 하셨고요. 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에 트레드도 좋은 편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6,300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상담하시고요. 요즘 어린 친구들은 우리 때는 이거 전화 받아 이랬잖아요. 요즘 친구들은 전화 받아 이런대요. 이게 스마트폰인 거야. 이게 뭔지를 모르는 거야. 왜냐면 우린 이 전화기를 알지만 이 친구들은 이제 공중전화도 본 적 없고 집 전화도 본 적 없는, 이렇게 전화 받아 이래야 요즘 MZ라고 합니다. 아니 그냥 좀 배워왔어요. <laughs> 자, 그리고 저희 스타카TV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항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부탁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저희가 촬영하는 차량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추석 풍성하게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